차라리 개인 방송 켰어야 내가 얼마나 못하는지를 볼 텐데 개인 방송을 안 키니까 이게 안 보였구나. 배도라지 내전할 때 나 잘한다고 생각했다고? 배도라지 내전 한 적이 없는데요, 발로란트? 발로란트 내전을 한 적이 없어요. 아까 그건 롤렉이라고? 아, 이거 발로란트예요, 여러분들. 발로란트 자났대요. 발로란트 자났대. 아, 맞다. 저, 잘해. 기열이 형이 잘해. 기열이 형이 에프피에스 잘해. 맞아. 기열이 형이 잘한다. 기열이 형 배그 진짜 잘해요. 최근에 크로우즈도 하잖아. 그지? 아니, 기열이 형이 모든 게임을 다 기본 이상 하세요. 진짜. 종수는 진짜 못해요. 예, 걔는 에프피에스 재능이 없어요.
단군형님.
아니, 그 종수는 일단 기본적으로 뇌지컬로 하는 게임에 좀 특화돼 있어요. 되게 잘해요. 하스스톤. 예를 들면 엘오엘도 피지컬보다는 약간 뇌지컬 쪽으로 특화가 돼 있어. 근데 그런 게 꽤 편해. 나는 종수랑 엘오엘 하면 좀 편하긴 해. 걔가 그래도 리그 오브 레전드 돌아가는 그걸 아니까 어떤 식으로 이게 엘오엘이 리그 오브 레전드란 게임이 하는지 그 흐름을 종수가 그래도 좀 알아가지고 정글 같은 거 돌아도 오브젝트 위주로 짝짝짝 오더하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같이 하면 되게 편해요. 아, 풍형도 좀 쏘시, 풍형도 잘 하시죠, 게임. 풍형은 그냥 기본적으로 게임을 워낙 많이 하시니까. 그 형은 그냥 게임 척척박사잖아. 모든 온갖 게임을 다 하시잖아. 그냥 게임의 뭐 나무위키 같은 느낌? 인간 나무위키. 어, 맞아. 에, 에, 에이펙스 잘하더라. 어, 맞아. 에이펙스 잘해. 타르코프랑 에이펙스 잘하셔. 맞아, 맞아. 풍형이 여러분들 게임 못한다는 이미지, 이거 진짜 이게 진정한 내려치기고, 풍형이 은근히 게임을 잘하세요. 게임잘이에요, 진짜. 여러분들이 그런 거 있을걸? 풍형 방송 보다가 어, 이게 재밌겠다 해서 해보잖아? 풍형 더럽게 못하네 이렇게 하다가 생각이 바뀌어. 풍형이 잘하는 거였구나 이렇게 생각이 바뀌어. 진짜로 해보면 달라. 육각형이야, 육각형. 해보면 의외로 풍형이 진짜 잘하는 거라니까. 그래서 온갖 게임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이 노하우가 있어. 이런, 이런 류의 게임은 이렇게 해야 된다. 저런 류의 게임은 저렇게 해야 된다. 이런 그게 있어. 그리고 옥냥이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고, 옥냥이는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본인이 게임할 땐 그렇게 하다가 걔는 약간 대회 가고 내전하면은 갑자기 치사하게 혼자서 빌드를 깎아와. 필승 전략을 준비해와. 치사하게. 자기 말에 필승 전략을 준비해와서 그날을 위해서 매길라고. 형들 매길라고. 우리는 다 아무 생각 없지 막 하다가 아 설치해야지 이러고 막 해롱해롱 해가지고 아 그래 하자 내전 재밌게 하자 이러는데 지 혼자 막 이악 물고 막 준비해와가지고. 내가 그거 두 번 당했거든. 내가 그거 두 번 당했는데 한 번이 피파 피파 이십이였나? 피파 이십이 할 때 당했고, 이십이 할 때 나한테 내가 새벽에 막 혼자 연습하는데 와가지고 어, 형 너무 잘한다. 와 형 전 개발릴 것 같아요. 아 형 나 뭐 모르겠어요. 막 이러는 거야. 그러더니 <laughs> 다음날 하는데 존나 잘한 패스 졸라 돌리면서 매기는 거야. 그래서 빡쳐가지고 나 그날 좀 진텐이었어.
들어가나 설마 들어가라! 들어갔어요! <laughs> 이게 들어가 말렸다.
옥냥아, 착하게 살아라. 그거랑 스타크래프트 우리 했는데 예전 하는데 나랑 하는데 내가 물론 이기긴 했어. 근데 이 새끼 전진 게이트웨이 뭐 이런 거 준비해와가지고 갑자기 날비를 날비를 갑자기 씨, 이거 자기가 봤다고 유튜브에서 봤다고 빌드 깎아왔어. 그래서 나보고 벙커 벙커 지으면 반칙이라고. <laughs> 아나씨 형 그거 벙커 지으면 반칙이에요. 막 이지랄 떨고 있어. 아, 내가 그때 느꼈지. 옥냥이는 무조건 죽여야 된다. 어떤 게임을 하건 얜 죽이고 시작해야 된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얼마 전에 했던 덕모어스 같은 거 하잖아요. 덕모어스 때 무조건 죽여야 된다. 직박이 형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게임을 되게 체계적으로 하세요. 그러니까 나, 나처럼 몸으로 부딪혀서 하는 게 아니라 되게 공부해서 이론적으로 빠삭하게 한 후에 딱 하세요. 이해도가 높아요. 그래서 어, 되게 체계적으로 하죠. 머리가 되게 비상하셔가지고 엘오엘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이해도가 높아. 오히려 그 티어치고는 엘오엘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요. 라인 이해도, 라인 swap, split push 개념, 오브젝트 싸움 이런 거를 되게 잘하셔. 대회도 많이 보고 이러셔가지고 어 진짜로. 그래서 막 디테일 타고 막 이런 거를 대회도 많이 보셔가지고 게임을 접근하실 때 접근 방식이 되게 에프엠스럽게 접근하십니다. 근데 이제 엘오엘은 즐기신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고, 내가 보기엔 계속 꾸준히 하시면은 엄청, 지금도 엄청 늘었는데 엄청 잘하실 거예요. 아니 괜히 치과의사 되신 게 아니라니까 진짜. 여러분들 그 형님 치과의사 지금 하시고 야구 보시고 개인 방송 하시지, 막 대회도 나가시지, 공방도 나가지. 그 형은 진짜 엄청 부지런하고 엄청 대단한 사람이에요. 진짜로. 기열이 형은 일단 센스가 있죠. 센스가 있고 그 형은 게임을 할 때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번뜩이는 게 있어. 번뜩이는 게 있어. 약간. 그러니까 약간 기이하게. 그러니까 그거를 두려워하지 않아. 리스크를. 예를 들면은 자기가 엘오엘을 처음 하는데 미드에서 막 빅토르 같은 거 하면은 갑자기 막 앞전면 막 Q 날려서 막 잡을 생각을 잘 못 하잖아. 근데 이 형은 그냥 해요. 아, 이놈 봐라 막 이러면서 어쭈 막 이러면서 그냥 해. 배그도 그냥 이기는 게 아니라 재밌게 이기려고 그래. 막 차 타고 가서 에 약 올리면서 에 나 잡아봐라 막 이러면서 약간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부딪혀서 해보는 거를 되게 즐겨하세요. 겁이 없어. 어. 그런 거에 재미를 느껴. 그 형은. 이기고 지는 거에 재미를 느끼는 형이 아니야. 그 형은 이기고 지는 거에 재미를 느끼는 게 아니라 이겨도 자기가 재미없으면 재미없어. 저도 자기가 그런 걸 했어. 자기가 막 그렇게 해서 막 킬도 좀 해보고 아 요런 재미가 있네. 요런 걸 느끼면 저도 재밌어. 그 형은. 아 맞아. 승부사적 기질이 있어요. 그래서 기열이 형이 오히려 캐리력이 있으세요. 무슨 게임을 하건 캐리력이 있어요. 쫄병은 게임에 재능이 없다고? 아 그건 아니에요. 쫄병님은 원박씨는 그냥 안 했을 뿐이에요. 게임을. 이제 막 했을 뿐이야. 하실 수 있어요. 침착맨? 침착맨은 은근히 되게 스마트합니다. 침착맨이 약간 육각형이에요. 아니야, 커요. 크고 실시간으로 하는 게임보다는 한번 실행을 하고 기다렸다가 생각하고 또 실행을 하고 요런 게임을 엄청 잘하고, 예를 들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뭐 네모네모 로지커 있지, 그런 거 요즘에 막 했잖아, 퍼즐 게임 이런 거 되게 좋아해. 그러니까 생각을 하면서 자기가 그걸 풀었을 때 나오는 그 희열 막 요런 거를 진짜 좋아해. 경우의 수 따지고 이런 거를 수싸움에 되게 능한. 그래서 정치, 정치력도 되게 뛰어나고. 갓보기는 좀 무식한 스타일. 갓보기 좀 무식합니다. 걔는 그냥 박아. 그냥 대가리 박아. 그냥 게임을 할 때 그냥 대가리 박고 대가리 박아서 해요. 될 때까지. 아! 왜 안 돼? 될 때까지. 아! 안 돼! 또 될 때까지. 그래서 하는 챔피언들도 보면 단순하잖아, 되게. 비주류. 내 스타일은 저는 약간 짬뽕이에요. <laughs> 저는 생각하고 이런 걸 뭐 그런 걸 떠나서 만약에 새로운 게임을 하잖아. 그러면은 막 공략법을 찾거나 어떤 게임이지 한번 읽어보고 뭐 이렇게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그냥 해봐요. 해보면서 내가 몸소 느낀 것들로 이제 점점 지식을 쌓아가는 느낌. 일단 해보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그냥 해서 느끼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일단 해보면서 깨닫는 스타일이에요. 축구 스타일은 좀 비슷하지? 축구 스타일도 좀 비슷한 것 같아. 기열이 형이 축구할 때 꼭 오버헤드킥을 한번 하려고. <laughs> 기열이 형이 맨날 풋살하면 공이 뜨잖아? 그럼 일단 오버헤드킥을 해. 무조건. 그냥 무조건 오버헤드킥을 해. 알아, 우리도. 그래서 그냥 비켜줘, 이렇게. 꼭 한번 오버헤드킥을 해. 그런 멋있는 걸 한번, 어, 한번 <laughs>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난 이런 걸 한번 해야 된다. 이런 게 있어. 넣은 적 있나? 없을 거, 없는 것 같은데. 아니, 그냥 기열이 형이 웃기다니까. 얼마나 웃긴데, 기열이 형. 뱅은 그냥 뭐 민기죠. 뱅이 약간, 뱅 스타일이 약간 흥국, 김흥국 스타일이죠. 김국. 김흥국 아저씨 스타일이야, 뱅이. 이게 막 날쌔거나 그러지 않고 좀 이렇게 묵직하게 등, 느릿느릿하게. 약간 취권처럼 해요. 뱅켈메 같아요. 진짜 뱅켈메 같아. 근데 기열이 형이 되게 잘해요, 축구. 기열이 형 축구 되게 잘해요. 엄청 잘 차요, 기열이 형. 양발이, 심지어 양발이야. 기열이 형 양발이에요. 아마추어에서 양발 쉽지 않거든? 그 양발이에요. 양발 써요. 왼발, 오른발 다 돼요. 다 돼. 차이가 안 나. 그래서 왼쪽으로 주건 오른쪽으로 주건 슛각이 다 나와. 그리고 개인기도 좋아. 볼 컨트롤도 좋아. 진짜로. 기열이 형 잘해. 특흥민이래. 특흥민. 특흥민. <laughs>